52살, 10년째 텅 빈 액자. 이대로 붓을 놓을 수밖에 없을까? 삶의 무게에 짓눌린 이준호는 그랬다. 아내를 잃은 후 세상은 흑백 영화처럼 무미건조해졌다. 화려했던 색감은 빛을 잃고 캔버스는 차가운 침묵 속에 잠겼다. 그림만이 그의 유일한 안식처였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낯설기만 했다. 매일 반복되는 무료한 일상, 낡은 화실, 텅 빈 냉장고, 그리고 고독만이 그의 곁을 지켰다. 그러던 어느 날, 낡은 아파트 엘리베이터 안에서 예상치 못한 만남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김소연. 흐트러짐 없는 자세와 우아한 분위기가 준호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녀의 옆모습은 마치 오래된 명화를 보는 듯했다. 은은하게 풍기는 라일락 향기는 잊고 있었던 감각을 깨우고 메마른 가슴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 닫히는 엘리베이터 문 너머로 사라지는 그녀의 모습은 준호의 캔버스에 어떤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을까? 희미하게 번지는 라일락 향기만이 그의 곁에 남았다.
소연의 뒷모습을 쫓는 준호의 시선은 점점 더 뜨거워졌다.
붓을 잡은 지 오래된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려왔다. 텅 빈 캔버스는 마치 침묵으로 그를 재촉하는 듯했다. 아내를 잃은 후 그는 예술가로서의 생명력마저 잃었다고 생각했다. 잿빛 세상 속에서 홀로 표류하는 기분이었지만 소연은 마치 한 줄기 빛처럼 그의 무채색 풍경에 강렬한 색채를 더했다. 준호는 카페 창가에 앉아 스케치북을 펼쳤다. 소연의 옆모습. 그녀의 손짓 하나하나를 종이 위에 옮겨 담기 시작했다. 완벽하게 재현하려는 집착보다는 그녀가 가진 생기를 포착하는 데 집중했다. 주변 사람들은 그의 갑작스러운 열정에 의아한 시선을 보냈다. 몇몇은 혀를 차며 수군거렸지만 준호는 아랑곳하지 않았다.
예술가에게 영감은 마치 마법과 같아서 한번 사로잡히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과연 그는 이 감정을 순수한 예술적 동경으로 승화시킬 수 있을까? 아니면 억눌렀던 욕망이 터져 나오려는 것일까? 소연은 준호의 시선을 느꼈는지 가끔씩 뒤돌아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준호의 심장을 더욱 빠르게 뛰게 만들었다. 그는 캔버스 앞에 앉아 밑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옅은 선 하나하나에 그녀의 생기가 담겨 있는 듯했다. 하지만 준호는 곧 깨달았다. 단순히 그녀의 외형을 모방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그는 그녀의 내면, 그녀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싶었다. 마치 오래된 사진첩을 펼쳐보듯 준호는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렸다. 아내와의 행복했던 순간들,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별. 그는 소연에게서 아내의 모습을 투영하고 있는 것일까? 준호는 소연과의 대화를 시도했다. 그녀의 생각, 그녀의 꿈, 그녀의 슬픔에 귀 기울였다. 소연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여성이었지만 그녀에게도 남모르는 고독과 아픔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준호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깊은 공감대를 느꼈다. 그는 소연을 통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 어쩌면 예술은 상처 입은 두 영혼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며칠 후 준호는 소연의 초상화를 완성했다. 그림 속 소연은 아름다웠지만 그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적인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슬픔과 강인함이 공존했고 미소에는 따뜻함과 연민이 담겨 있었다. 준호는 그림을 보며 눈물을 글썽였다. 그는 소연의 초상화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마주하고 과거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림을 완성한 후 준호는 또 다른 질문에 직면하게 되었다. 그는 소연에게 이 그림을 보여줄 수 있을까? 그리고 그녀는 이 그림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캔버스 너머로 준호의 시선이 닿았다.
소연은 준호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숨을 멈췄다.
모델이요? 엉뚱하다 못해 무례하게까지 느껴지는 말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그의 눈빛은 진지했다. 그녀의 심장은 쿵쾅거렸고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는 듯했지만 소연은 오직 준호에게만 집중되어 있었다. 지난 몇 달간 그녀를 괴롭혔던 무기력감과 권태로움이 찰나의 순간 희미하게나마 잊혀지는 듯했다. 준호는 소연의 침묵을 긍정으로 받아들인 듯 말을 이었다. 물론 부담스러우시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소연 씨의 눈빛은 제가 오랫동안 찾던 바로 그 모습입니다. 강렬하면서도 슬픔이 느껴지는 제 그림에 생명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확신에 찬 어조였다. 그는 마치 오래된 친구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듯 솔직하고 진솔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다. 소연은 그의 말에 조금씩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늘 평범하고 안전한 삶을 추구했지만 준호의 제안은 그녀의 내면에 숨겨진 모험심을 자극했다. 며칠 후 소연은 준호의 화실 앞에 서 있었다. 낡은 건물 3층에 위치한 화실은 삐거걱거리는 나무 계단과 희미한 조명 탓에 어딘가 음산한 분위기를 풍겼다. 하지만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소연은 전혀 다른 세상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다. 캔버스 위에 펼쳐진 강렬한 색채와 역동적인 붓터치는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준호의 작품들은 하나같이 독특하고 개성이 강했으며 그의 열정과 고뇌가 고스란히 느껴졌다. 그녀는 그림 속 인물들의 눈빛에서 자신과 닮은 슬픔과 고독을 발견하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준호는 따뜻한 미소로 소연을 맞이하며 작업 과정을 설명했다. 그는 단순히 소연의 외적인 아름다움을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 존재하는 감정과 이야기를 그림에 담아내고 싶다고 말했다. 소연은 그의 진지한 태도에 감동받았고 점차 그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도 밀려왔다. 그녀는 과연 준호가 자신의 깊은 슬픔까지 이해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녀는 그의 그림 모델이 될 자격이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었다. 소연은 준호의 화실을 나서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준호의 예술에 대한 열정과 진심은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지만 동시에 그녀는 자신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에 발을 들여놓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소연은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나는 과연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 그리고 준호는 내 안의 어둠을 밝혀줄 수 있을까? 고요한 작업실 안, 붓이 캔버스 위를 스치는 소리만이 정적을 깼다. 소연은 준호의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어깨를 움츠렸다. 어색함은 짙은 물감처럼 공기 중에 번져나갔고 준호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편하게 해요. 모델은 처음이라면서요? 라고 말을 건넸다. 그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소연은 어딘지 모르게 불편함을 느꼈다. 창밖에는 늦가을 햇살이 부서져 내리고 있었지만 작업실 안은 여전히 서늘했다. 준호의 질문에 소연은 잠시 머뭇거리다. 네, 처음이에요. 이런 거 익숙하지 않아서 라고 답했다. 그녀의 시선은 불안하게 바닥을 향했고 손가락은 쉴 새 없이 옷자락을 매만졌다. 준호는 그런 소연을 가만히 바라보며 괜찮아요. 저도 익숙하진 않아요. 사람을 이렇게 오래 관찰하는 건 처음이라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지만 소연은 여전히 긴장을 풀지 못했다. 어쩌면 소연은 준호의 시선 너머 잃어버린 남편의 그림자를 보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사실 준호는 오래전부터 소연의 아픔을 알고 있었다. 동네 카페에서 우연히 그녀의 슬픈 눈빛을 발견했고 그녀의 이야기가 궁금해졌다. 아내를 잃고 홀로 남은 준호에게 소연의 외로움은 남일 같지 않았다. 그는 캔버스를 마주할 때마다 아내의 환영을 보곤 했고 그럴 때마다 붓을 놓아버리고 싶었다. 예술은 때로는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상처를 후벼 파는 존재였다. 과연 이 만남은 두 사람에게 치유가 될 수 있을까? 아니면 더욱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될까? 준호는 캔버스에 집중하며 소연의 모습을 담기 시작했다. 그의 붓은 거침없이 움직였고 캔버스 위에는 소연의 고독과 슬픔, 그리고 희미한 희망이 동시에 드러났다. 그림은 단순한 초상화가 아니었다. 그것은 두 사람의 상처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았다. 소연은 준호의 그림 실력에 감탄하면서도 자신의 내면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에 불안감을 느꼈다. 그녀는 준호에게 자신의 슬픔을 보여주는 것이 옳은 일인지 끊임없이 자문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작업실 안은 붉은 노을로 물들었다. 준호는 붓을 내려놓고 그림을 감상했다. 캔버스 속 소연은 실제보다 더 아름다웠지만 동시에 더 슬퍼 보였다. 그는 소연에게 잠시 쉬었다 할까요? 라고 물었다. 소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창밖을 바라봤다. 붉게 물든 하늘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져 있었다. 그리고 그 그림자 속에는 아직 채 아물지 않은 상처들이 숨겨져 있었다. 캔버스 속 그녀는 무엇을 갈망하고 있을까?
준호의 제안은 소연의 심장을 쿵 떨어뜨렸다.
지금까지 준호와 쌓아온 믿음, 그리고 사진작가로서 그의 진정성을 알기에 쉽게 거절할 수 없었다. 그러나 한꺼풀 옷을 벗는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를 드러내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가장 연약하고 솔직한 모습을 세상에 내놓는 것과 같았다.
얇은 막 하나를 사이에 두고 예술과 욕망이 뒤섞인 아찔한 경계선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었다. 그녀는 숨을 깊게 들이쉬며 준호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소연의 침묵은 준호에게 긴장감을 안겼다. 그의 제안이 무례했을까? 그녀의 예술혼을 자극하기보다 불쾌감을 준 것은 아닐까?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소연 씨, 부담 갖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예술적인 갈망이고 소연 씨의 동의가 없다면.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소연이 손을 들어 그의 말을 막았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호했다. 준호 씨, 제게 시간을 주세요. 곰곰이 생각해보고 결정할게요. 며칠 후, 소연은 준호를 다시 만났다. 카페 안은 은은한 커피향으로 가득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밤새도록 고민하고 수많은 화가와 모델들의 이야기를 찾아 읽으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예술이란 무엇인가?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진정한 나란 무엇인가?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준호 씨, 누드 모델이 되겠어요. 준호의 눈이 놀라움과 기쁨으로 빛났다. 그들의 첫 누드 촬영은 어색함과 긴장감 속에서 시작되었다. 소연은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익숙했지만 옷을 벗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다. 마치 벌거벗은 채 광활한 세상 앞에 홀로 서 있는 듯한 불안감이 엄습했다. 준호는 그런 그녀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조심스럽게 그녀를 리드했다. 그는 셔터를 누르는 대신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담아 말했다. 소연 씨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예술이에요. 저는 그 아름다움을 사진 속에 영원히 담고 싶을 뿐입니다.
준호의 따뜻한 시선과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소연의 불안감을 녹여주었다.
그녀는 천천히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몸을 카메라 앞에 드러냈다.
더 이상 부끄러움이나 두려움은 없었다. 오직 예술을 향한 열정과 준호에 대한 깊은 신뢰만이 그녀를 지탱해 주었다. 셔터 소리가 카페 안에 울려 퍼지는 동안 두 사람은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서로에게 더욱 깊이 빠져들고 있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단순한 사진작가와 모델의 관계를 넘어 예술적 영감을 공유하는 동반자, 그리고 어쩌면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준호의 목소리는 떨림으로 가득 차 있었다. 소연은 그의 시선에 갇힌 채 마치 조각상처럼 미동도 하지 않았다. 캔버스 위로 흩뿌려져야 할 준호의 고뇌와 열정은 온전히 그녀에게로 향하고 있었다. 붓을 잡은 그의 손은 멈춰버렸고 붉어진 얼굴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림자는 짙어지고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감돌았다. 준호의 고백은 마치 금이 간 유리처럼 조심스러웠지만 그의 눈빛은 거부할 수 없는 진실을 담고 있었다. 소연은 그 시선에 휩쓸려 자신 역시 숨겨왔던 감정이 꿈틀거리는 것을 느꼈다. 누드 모델이라는 역할은 이제 무의미해졌다. 그녀는 더 이상 예술의 대상이 아니었다. 한 사람의 여자로서 준호의 진심 앞에 놓여 있었다. 긴 침묵 끝에 소연은 나직이 입을 열었다. 저도 그랬어요. 그 한마디는 댐이 무너지듯 두 사람 사이에 억눌렸던 감정을 터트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차가운 작업실 공기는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다. 캔버스 위에 흩뿌려진 물감들은 마치 두 사람의 혼란스러운 감정을 대변하는 듯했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소연에게 다가갔고 그녀의 차가운 손을 따뜻하게 감싸주었다. 그 순간 소연은 마치 오랜 시간 갇혀있던 새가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거렸지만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숙이 의지하며 그동안 느껴왔던 외로움과 고독을 잊으려 했다. 준호는 소연의 어깨를 감싸 안았고 그녀는 그의 품에 얼굴을 묻었다. 마치 오랜 시간 잃어버렸던 반쪽을 찾은 듯 완벽한 하나가 된 느낌이었다. 예술과 사랑. 그 경계는 이미 무너져 내렸고 두 사람에게 남은 것은 오직 서로를 향한 간절한 마음뿐이었다. 밤은 깊어지고 작업실 안에는 두 사람의 숨소리만이 가득 찼다. 캔버스 위에는 미완성의 그림만이 남겨진 채 사랑과 예술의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고 있었다.
과연 준호는 다시 붓을 들 수 있을까?
그리고 소연은 그의 뮤즈로서 아니면 연인으로서 그의 곁에 남게 될까? 새벽이 밝아오기 전 그들의 이야기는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
준호의 고백은 소연의 심장을 격렬하게 흔들었다.
소연 씨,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의 눈빛은 굳건했고 떨리는 목소리는 진심을 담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 소연의 머릿속에는 복잡한 생각들이 휘몰아몰아쳤다. 아파트 복도에서 마주치는 이웃들의 시선, 남편의 빈자리를 채우지 못하는 죄책감, 그리고 무엇보다 딸 지수의 상처받을 얼굴이 떠올랐다. 그녀는 준호의 손을 잡고 싶었지만 차갑게 굳어버린 손은 움직일 줄 몰랐다. 마치 깊은 수렁에 빠진 듯 두려움과 갈망 사이에서 소연은 갈피를 잡지 못했다. 결정적인 순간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왔다. 준호의 용기 있는 고백 이후 소연은 밤새도록 잠 못 이루며 괴로워했다.
새벽녘, 그녀는 습관처럼 남편의 사진 앞에 섰다. 사진 속 남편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 미소를 바라보던 소연은 문득 깨달았다. 남편은 자신이 행복하기를 바랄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분명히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자신을 응원해 줄 것이라고 믿었다. 그 순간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세상의 시선은 여전히 날카로운 칼날처럼 그녀를 찔렀다. 과연 소연은 용기를 내어 준호의 손을 잡을 수 있을까? 중년의 사랑은 젊음의 특권일까? 아니면 삶의 선물일까? 소연은 떨리는 마음으로 딸 지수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처음에는 격렬하게 반발하던 지수였지만 엄마의 진심 어린 눈물을 보고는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엄마, 행복하세요. 아빠도 그걸 바라실 거예요. 지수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소연에게 큰 힘이 되었다. 마치 오랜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발견한 기분이었다. 준호 또한 자신의 가족들에게 솔직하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그의 어머니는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준호의 진심을 알고는 흔쾌히 축복해 주었다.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다. 아파트 이웃들의 곱지 않은 시선에도 굴하지 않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미래를 향해 나아갔다. 하지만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은 많았다. 소연의 과거, 준호의 현실, 그리고 무엇보다 사회의 편견이라는 거대한 벽이 그들 앞에 놓여 있었다. 과연 준호와 소연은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이룰 수 있을까? 어느 날 준호는 소연에게 작은 묘목 하나를 선물했다. 이 묘목처럼 우리 사랑도 굳건하게 뿌리내릴 겁니다. 준호의 따뜻한 말에 소연은 눈물을 글썽였다. 두 사람은 함께 묘목을 심으며 미래를 약속했다.
하지만 그 순간 멀리서 들려오는 낯선 시선과 속삭임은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불안하게 느껴졌다. 두 사람의 사랑은 과연 무사히 꽃을 피울 수 있을까? 개인전에 막이 내리고 준호는 소연의 초상을 통해 영원한 사랑을 이야기했다. 캔버스 속 소연은 단순한 모델이 아닌 준호의 예술혼을 불태운 영원한 뮤즈였다. 그는 촛불 아래 무릎을 꿇고 떨리는 목소리로 소연에게 영원을 약속했다. 소박한 결혼식, 제주도의 푸른 바다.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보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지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고 사랑은 그 어떤 예술보다 위대했다. 그들의 사랑은 캔버스 너머 세상에 희망을 전파했다. 준호와 소연의 사랑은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영원히 타오를 것이다. 예술은 시간을 초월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는 것을 보여주며 영원의 사랑, 캔버스에 새겨지다.